짠! 어제 초토화된 <laughs> 가스레인지부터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짠! 오늘의 메뉴는 엽기 닭도리탕을 만들 거예요. 거의 구십구 퍼센트 비슷하니까 꼭 따라해보세요.
쟤를 닭도리탕에 들어갈 거니까 그냥 큼직큼직하게 썰어줄게요. 그래야 맛있으니까. 고구마는 안 들어가는데 귀찮길래 그냥 넣으려고. 준비. 닭을 한번 먼저 데쳐줄게요.
보이시나요? 이렇게 삶아지면 한번 찬물에 헹궈줄게요. 깨끗이 씻어주셔야 돼요. 그냥 불순물이 나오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어주도록 할게요. 짠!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닭 그리고 야채 이렇게 준비를 완료했습니다. 이제 닭도리탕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이거는 베트남 고춧가루예요. 근데 오늘은 엽기 닭도리탕을 만들 거여서 저는 어, 매운 고추, 이거 베트남 고춧가루거든요. 이거 네 큰술, 그리고 다진 마늘 세 큰술, 세 템으로 다 했어요. 그리고 설탕 두 큰술, 그러니까 여섯 번 넣으면 되겠죠. 그리고 후추 많이, 후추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. 많이. 그리고 간장, 간장은 한 오십에서 육십 밀리리터 정도? 그리고 홍게액을 한 스푼 넣을게요. 그리고 카레가루 두 큰술, 그리고 짜장가루 한 큰술을 넣을 거예요.
그 엽기 닭도리탕의 그 찐득찐득한 그런 걸쭉한 비주얼을 위해서는 이 카레가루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짜장가루. 짜장은 색을 더 진하게 보여서 더 매운, 맵, 맵게 보이는 그런 효과. 그리고 이걸 넣으면 확실히 그 맛이 나요. 이렇게 해서 끓여주시면 돼요. 쉽죠? 자, 이제 닭이랑 그리고 감자, 고구마, 당근을 일단 넣어줄게요. 그리고 물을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넉넉하게 넣어줄게요. 그리고 끓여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처음엔 센 불로 하다가 나중에는 중불로 해서 오래 끓여주시는 게 맛있어요. 끓여보도록 할게요. 짠! 지금 이제 약불로 지금 졸이고 있거든요. 농도 보이세요? 근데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서 거의 지금 엽떡 챌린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희 둘 다 당면을 좋아해서 당면도 넣어 먹으려고요. 당면을 불려줄게요. 색깔 보이시죠? 진짜 매워요. 양파랑 파도 넣어줄게요. 짠! 음, 닭도리탕이랑 먹으려고 계란국을 끓이려고요. 계란을 잘 풀어준다. 물을 끓여줄게요. 그리고 새템 홍게액을 두 큰술 넣을 거예요. 후추가 빠지면 섭하죠. 후추도 많이. 그리고 소금. 그리고 잘라뒀던 버섯도 넣어줄게요. 파가 빠질 수 없겠죠? 파도 한 주먹 넣어줄게요. 짠! 물이 끓어오르면 계란물을 부어줄게요. 초간단 계란국 완성!
짠! 이제 마지막으로 당면, 당면을 넣어줄게요. 짠! 오늘의 메인. 짠! 어때? 당면. 짠! 면을 먹어볼게요. 음! 맛있어. 오늘 니메는 컨디션이 안 좋나 봐요. 지금 약간 포진이 올라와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대요. 짠! 간단하니까 꼭 만들어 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나중에 여기 국물에 밥, 밥을 볶아 먹어도 엄청 맛있어요. 음, 맛있어. 그거 한번 보여줘.